안녕하세요. 정엘의 가업승계 소장 정선입니다.
세금 때문에 고민하는 대표님께 절세 공약집을 무료로 드립니다. 아래 버튼을 눌러주세요.
오늘은 법인 오너 CEO를 위한 절세 꿀팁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영상에서 법인 잉여금을 가져올 때 세금이 0%에서 49.5%까지 굉장히 다양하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0에서 49.5% 중에서 가장 먼저 챙기셔야 될 0%로 개인화하는 방법을 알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자, 법인 잉여금을 개인화할 때 종합소득세율을 받습니다. 심지어 2021년도에는 새로운 구간이 또 생겼어요. 매년 더 높은 구간이 갱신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게는 6%부터 많게는 45%, 지방세를 포함한다면 49.5%의 소득세를 납부하게 됩니다. 결국 모든 소득에는 세금이 따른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제가 종합소득세를 왜 먼저 보여드렸냐면 대부분의 소득은 다 이렇게 합해서 종합소득으로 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쭉 늘어나는 게 누진되기 때문에 정비례가 아니라 올라갈수록 6에서 45%라는 굉장히 큰 비중으로 세금을 납부하게 되는 거죠. 간접세까지 감안을 한다면 최고 구간은 50%가 넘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사실 소득이 많다고 해서 그 소득이 거저 얻는 소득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 그만큼 힘들게 또 노력을 해서 내가 내 시간과 바꿔서 이렇게 소득을 만들었는데 그 소득을 제대로 내 것으로 만들려면 첫 번째가 바로 이 세금에 대해서 바로 알아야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제가 중요한 꿀팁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희 영상 하단에 더보기 버튼이 있습니다. 지금 보이시죠? 거기 옆에 V자가 있죠. 그거를 누르시면 저희가 상담 신청하기, 그 다음에 정보를 나눌 수 있는 절세 꿀팁을 나눌 수 있는 단톡방들이 있어요. 또 1대1 개인 상담도 있고 이렇게 무료 회원가입도 있습니다. 더보기 버튼 누르셔서 대표님들한테 필요한 혜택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법인에서 해마다 사업을 해서 돈을 벌죠. 돈을 번 매출을 일으키고 그 매출 중에서 우리가 또 비용을 쓰죠. 인건비도 쓸 거고 뭐 다양한 비용을 쓸 거예요. 그렇게 비용을 다 쓰고 그 해에 남은 이익을 그 해의 순이익이 되겠죠. 비용을 다 제한 순이익. 그러면 이 순이익은 주주들에게 사실 배당을 할 몫이지만 회사의 더 큰 성장을 위해서 일부는 회사에 유보를 하고 그리고 일부는 주주들에게 배당을 합니다. 작년에 세법 개정안에 이것을 의무적으로 50% 하는 것에 대해서 개정안이 나왔다가 사실 올해는 통과가 안 됐죠. 하지만 또 언젠가는 그 과세 당국의 이야기는 뭐예요? 순차적으로 이것에 대한 또 보완을 해서 할 거다. 올 7월에도 이제 세법 개정안이 나올 건데 요번에 그것이 들어갈지 또 주의 깊게 봐야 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법인에서 해마다 벌어들인 돈을 재투자를 위해서, 배당 후에 재투자를 위해서 쌓아 놓으실 텐데, 이 쌓아놓은 돈을 우리는 잉여금 중에서 처분하지 않았으니까 미처분 이익 잉여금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이 미처분 이익 잉여금은 밖으로 나와야 돼요. 말 그대로 처분을 아직까지 안 한 것 뿐이지 세금을 내야 될 돈입니다. 그래서 그 돈이 나올 때 임원들의 퇴직금으로 나온다거나 또 주주들의 배당으로 나온다거나 회사가 내 회사 주식을 매입하는 자사주 매입대금으로 쓴다거나 또 회사에 필요한 영업이나 특허 등의 권리를 사가지고 올 때 또 쓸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모든 소득들은 합산을 해서 종합과세라는 거를 하죠. 종합소득세를 내고 앞에서 보신 것처럼 6%에서 45%, 지방세 포함하기 전 기준으로 6%에서 45%입니다. 실제 낼 때는 지방세까지 내시니까 여기다 10%씩 가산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제가 0%라고 말씀드린 거는 이 종합소득에서는 할 수 있는 세목이 없습니다. 이런 소득들은 0%라는 건 없어요. 1% 세금이 무조건 소득이 있으면 세금은 있으니까. 그런데 자, 이 양도라는 것은 이 종합소득세하고 합산을 하지 않습니다. 분류과세를 하기 때문에 이 양도의 소득에 대해서 좀 신경을 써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양도 중에서 세금을 0%인 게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 양도는 무엇인가를 팔 때인데 우리는 주식회사니까 지금 제가 뒤에서 말씀드릴 것은 바로 주식입니다. 그 중에서도 비상장 회사는 외부인들이 잘 안 사가죠. 뭐 사가도 문제지만 법인에서 주주들에게 주식을 사줄 수가 있습니다. 2012년도부터 자사주, 자기가 자기 주식을 산다고 해서 자기 주식 매입 자사주라고 합니다. 법인에서 우리 주주들의 주식을 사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잉여금은 우리 주주에게 주식 대금으로 주고요. 주주는 내 주식을 이 법인에게 팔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일반 양도를 하면은 자사주, 소각 목적의 양도 자사주를 할 때는 소각, 이익소각, 또 감자를 할 때는 또 감자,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고, 세 가지 모두 다 주주가 내 주식을 팔거나 없앰으로써 정당한 대가를 받게 됩니다. 자, 오늘 다루게 될 내용은 바로 이 주식의 양도입니다. 주식의 양도를 통해서 세금을 절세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이 부분 보시면 제가 절세의 핵심, 오늘의 절세의 핵심은 주식을 갖고 할 거기 때문에 바로 이 지분 관련된 주주 구성이에요. 그러니까 주주가 어떻게 구성이 돼 있냐에 따라서 이 방법을 0%짜리를 활용할 수도 있고 활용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모든 어떤 실행에는 반드시 그 실행의 근거가 되는 정관이 있어야 되니까 정관, 그리고 출구 전략, 이 세 가지가 서로 맞물려서 됐을 때 주식 양도를 활용한 아까 말씀드린 0%짜리 엑싯이 가능합니다. 그러면 비상장 주식을 거래할 때 어떤 세금을 내는지 먼저 우리가 알아야겠죠. 비상장 주식을 거래할 때는 비상장 주식 그 매매가와 또 취득가의 그 차이, 차액이 되겠죠. 차액에 대해서 현재 21년 기준에서는 과세표준이 3억 원 이하일 때는 20%, 과세표준이 3억 원 초과일 때는 25%가 됩니다. 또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과세표준이 뭐지? 예, 과세표준은 판가격은 아니에요. 과세표준은 말 그대로 세금을 부과할 때 표준이 되는 것을 우리가 과세표준이라고 합니다.
대표님들 지금 회사에서 급여 받을 때도 실제 급여 받은 거를 다 과세하진 않습니다. 자, 과세 표준이라는 것은 그 소득에서 제할 걸 다 제하고 남은 실제 세금의 과세 대상이 되는 게 과세 표준인데, 우리 주식 양도 같은 경우는 간단합니다. 내가 주식을 샀으니까 산 가격이 있을 거고요. 팔았으니까는 판 가격이 있을 거예요. 뭐 판 가격은 정해져 있다고 하고 산 가격은 사람마다 다 다르겠죠. 그래서 판 가격에서 산 가격, 취득 가격, 그리고 비용. 근데 주식은 갖고 있는 동안에 별도의 비용이 들어가지 않으니까 비용으로 인정될 만한 건 없고, 양도니까 이것도 1년에 250만 원이라는 공제가 있으나 1년 합산입니다. 그래서 양도는 부동산이나 주식이나 똑같습니다. 좀 나눠서 하는 게 좋겠죠. 공제를 충분히 활용하시려면. 자, 대주주 외에는 세율이 훨씬 낮아요. 중소기업은 10%밖에 안 돼요. 대주주 외에는. 그럼 또 우리가 뭘 알아야 될까요? 대주주. 주식을 많이 갖고 있는 사람이겠네. 몇 프로까지가 대주주야? 아, 나 20%밖에 없으니까 엄마 20%, 나 20%, 아버지가 60%. 그러면은 아버지는 대주주고 우리는 대주주가 아니겠네? 과연 그럴까요? 비상장 회사의 대주주 기준은 4%입니다. 네, 대부분 대주주예요. 비상장 회사의 대주주 기준은 4%다. 4%가 넘으면 다 대주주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린 차액이 3억까지는 20%, 3억이 초과될 때는 25%의 세금을 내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4%만 안 되면은 나는 소액주주인가? 네, 또 시가총액 기준으로 요거 3억 원은 동일해요. 중소기업이든 뭐 대기업이든. 그래서 3억 원 이상이고 또는 4% 이상이면은 다 대주주입니다. 그리고 또 중요한 게 나만 따지는 게 아니라 우리 가족, 우리 친족까지 다 포함해서 따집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주식을 거래할 때 굉장히 중요한데요. 우리가 상장 주식은 가격이 시장가가 있으니까 이런 거를 따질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우리 비상장 주식들은 거래가가 거의 없다 보니 국세청에서 정한 보충적 평가 방법에 의한 게 대부분 거래가가 되잖아요. 여기에서 근데 이 거래가를 좀 사실 개인의 자산이니까 좀 싸게 팔 수도 있고 비싸게 팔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거는 만약에 사는 사람이 보충적 평가 방법은 5만 원인데 이 회사가 나는 꼭 주식을 갖고 싶어. 근데 안 팔려고 그래. 아, 내가 10만 원에 살게요. 그러면 살 수도 있다는 거예요. 거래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국세청에서는 어떻게 보냐면 어떠한 가까운 사람끼리 특수관계인끼리 이익을 위해서 뭔가 이익을 더 주고 덜 주는 뭐 이런 걸 위해서 이런 방법을 하지 않을까 해가지고 이렇게 기준을 정합니다. 특수관계인 기준을 정해서 아주 친한 관계, 친족관계에서는 5% 이상 저가 거래를 하게 되면, 다운 거래하게 되면 싼 것만큼 받은 사람이 또 증여의제라는 증여세 이슈가 또 생기고요. 친척 간이라고 한다면 판 사람도 양도세를 줄일 목적이라 그래서 또 이 사람도 부당행위 계산 부인에 걸립니다. 참 이게 복잡한데 어쨌든 대표님들 기억하실 게 내가 내 주식을 가족이나 친척 간에 거래를 하려고 한다 그러면 그냥 보충적 평가 방법 시가로 그걸로 하셔야 돼요. 더 싸게 하시면 쌍방으로 세금이 나와요. 나는 양도세를 줄일 목적이어서 부당행위 계산에 의한 세금이 나오고요. 받은 사람은 이익을 받다로 또 증여세가 나와요. 그래서 이 부분 잘 챙기셔야 되고, 또 하나는 경영 지배관계라는 게 있습니다. 무슨 소리냐? 친척은 아니지만 30% 이상 지분을 갖고 있으면 지배주주라고 하거든요. 이분과 임직원이 거래를 하게 되면 70% 이상으로 거래를 하셔야 돼요. 만약에 70% 이상으로 안 한다. 똑같습니다. 싸게 산 사람이 이익을 봤으니까 증여세를 내야 돼요. 단 친인척은 아니니까 부당행위 계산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이 비상장 회사의 주식이라는 게 거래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런데 요새는 사실 이게 거래도 안 되는 주식인데 이렇게 사가지고 오실 때 실제 거래가 아닌 막 예전에 이렇게 명의를 친인척 앞으로 해놨거나 아니면 직원 앞으로 해놨는데 지금에 와서는 이게 명의신탁 해지를 하려고 하니 또 그 조건도 안 되는 회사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눈물을 머금고 사오려고 하니까 막 시가가 5,000원짜리 10,000원짜리가 뭐 10만 원 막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대표님이 이거를 10만 원 주고 사와야 될까요? 못 사옵니다. 이런 경우에는 경영 지배주주와 임직원이라고 한다면 70%. 근데 그 직원이 그만뒀어요. 그만뒀으니까 내가 그걸 빨리 사오고 싶어요. 이런 경우에는 시가와 대가의 차이가 3억만 넘지 않는다면, 경제적 연관관계가 아니기 때문에 3억만 넘지 않는다면 거래하는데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비상장 회사의 주식은 참 어려워요. 그래서 대표님들이 거래하실 때 미리 전문가와 꼭 의논하시고 사실상 경제적 연관관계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시가로 해가지고 그 돈을 또 막 회수해서 받고 이런 위험한 일을 오히려 하시는데, 그리고 막 양도세가 또 아까 보신 것처럼 25% 내시고 그렇게 하시면 안 되는데 요새는 시가로 거래해야 된다더라. 그래서 이런 큰 금액을 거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고 문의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경제적 연관관계가 아니면 굳이 그렇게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의 핵심인 합법적으로 법인 돈을 세금 없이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0%로 가져오는 거. 자, STF1, STF2, CSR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제가 이 세 가지 방법을 드렸습니다. 오늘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다룰 건데 그 중에서 두 번째 STF2에 대해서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STF2는 어떤 회사들이 할 수 있을까요? 자, 나온 김에 한번 체크를 해드릴게요. STF1은 증여공제를 활용해서 내 취득가액을 올리는 겁니다. 즉, 내가 판 금액이 10만 원인데 배우자한테 받을 때도 10만 원에 받았어요. 그러면 사실 저는 이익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럴 경우에 세금이 없습니다. 부부간에 10년간 6억 공제를 쓸 수 있고요. 또 부모 자식 간에 5천만 원 공제가 있고, 이것은 당연히 이제 매각을 하거나 소각을 할 때는 세금이 없는데 증여를 할 때는 하시는 분마다 다릅니다. 증여 공제가 얼만큼 볼륨이 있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고, 자, 그래서 증여세에서 세금이 없었다면 팔 때는 세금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중점적으로 다뤄볼 STF2는 자본금 규모가 좀 큰 회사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CSR은 자본준비금 및 이익준비금의 총액이 자본금의 1.5배를 초과하는 회사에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이렇게 해서 감액배당을 이런 컨디션이 되는 회사가 감액배당을 했을 때는 세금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STF2에서 법인 잉여금을 가져올 때 세금을 0%로 하는 것은 어떤 이유에서 0%로 하느냐? 자, 내가 갖고 있는 주식을 법인에다가 파는 거는 똑같습니다. STF1이나 2나. 그런데 STF1 같은 경우는 증여를 활용해서 취득가를 올리는 거고요. STF2 같은 경우는 균등 가격을 하면서 균등 가격으로 하기 때문에 추가로 증여세 이슈나 이런 부분이 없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회사가 활용할 수 있을까요? 자, 자본금이 큰 회사가 활용하기가 좋습니다. 또 언제 활용하면 좋을까요? 언제? 네, 돈이 필요할 때 하시면 돼요. 아, 꼭 이게 필요한데. 근데 대부분은 가지급금이 많은 이제 회사들이 꼭 필요하죠. 왜냐하면 가지급금은 인정이자 나가죠. 그럼 대표님 소득세 나가죠. 법인에서는 이자 소득이 있으니까 또 법인세가 나가죠. 그렇기 때문에 가지급금이 있는 회사가 활용하면 좋고요. 특히 건설사들은 이 두 가지 요건이 다 되더라고요. 자본금이 대부분 커요. 그리고 가지급금들이 대부분 많습니다. 그래서 건설사에서 활용하기 좋습니다. 더 얼마나 할 수 있나요? 네, 얼마나 할 수 있냐면 자본금이나 잉여금 한도 내에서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애당초 자본금이 뭐 5천 1억이다 이런 한도는 좀 활용이 어렵겠죠. 자, 그러면 자본금을 활용하면은 자본금이 줄지 않나요? 그러니까 자본금 자체를 줄이는 게 아니기 때문에 자본금 규모에서 할 수 있다는 요건은 있으나 자본금을 줄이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건설 같은 데는 그 자본금이 정해져 있잖아요. 특히 뭐 종건 이런 데는 자본금이 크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꼭 기억하시고요. 또 단점은 없나요? 단점이 있습니다. 단점이 있는데 이렇게 모든 뭐 아까 말씀드린 STF1, STF2, 그 다음에 감액배당 이런 것들은요. 다 이런 액션을 한 다음에 주식 거래를 할 때는 그 전과 그 후에 주식 가격이 달라지기 때문에 또 취득가도 달라지기 때문에 굉장히 주의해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단순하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그 뒤에 어떤 또 추가적으로 주식 이동 이슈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제가 왜 이 STF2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냐면 이런 요건이 해당하는 회사가 이걸 몰라가지고 엄청나게 많은 세금을 내면서 법인 잉여금을 개인화하는 거를 많이 봤어요. 물론 요건이 안 되는 데는 그렇게 해야겠지만 이렇게 STF2를 활용할 수 있는 회사라면 반드시 우리 회사가 그 상황에, 그러니까 내가 그 상황에 이 솔루션을 쓸 수 있는 요건이 된다면 당연히 0%를 먼저 쓰셔야죠. 자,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자본금 규모가 큰 회사들은 활용을 할 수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꼭 전화 주셔서 0%의 세금으로 개인화할 수 있도록 이 방법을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지금 주식이동 관련해서 이제 시리즈로 계속 영상이 나갈 거고요. 하나하나에 대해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영상은 올릴 거예요. 그래서 영상 보시고 조금 더 절세할 수 있는 방법, 내 권리를 최대한 찾으시기 바랍니다.
세금 걱정 없이 자산을 늘리는 대표님이 있는 한편 평생 모은 자산이 세금 때문에 절반으로 줄어드는 대표님도 있습니다. 무엇이 이런 차이를 만들까요? 세금 지식의 차이 때문이 아닙니다. 회사가 실적이 없기 때문도 아닙니다. 물론 인맥이 없어서도 아닙니다. 그것은 특별한 정보와 실행력의 차이 때문입니다. 사실 큰 자산을 소유한 분이나 존경받는 가업승계를 이룬 회장님들, 세금 걱정 없이 노후를 즐기는 자산가들도 모두 특별한 절세 솔루션을 활용했습니다. 17명의 전략세무사와 10,000개 이상의 솔루션 경험을 통해서 성공적인 절세 솔루션의 공통점을 찾았습니다. 대표님도 행복한 자산가가 될 수 있습니다. CEO를 위한 절세 솔루션 상담은 지금만 무료로 신청이 가능합니다.